일본의 국민 가수로 시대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큰 인기를 끌었던 아무로 나미에가 이십육 년 가수 생활을 끝으로 어제 은퇴했습니다. 고향에서 열린 마지막 공연에는 전국에서 몰린 팬들로 넘쳐났고 주요 언론도 공연의 시작과 끝을 속보로 알리는 등 일본 열도가 들썩였습니다. 도쿄에서 김병규 특파원입니다.
安室奈美恵。
이십육 년 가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아무로 나미에의 마지막 공연. 고향인 오키나와에서 열린 공연에는 일본 전역에서 삼천오백여 명이 몰렸습니다. 콘서트장에 미처 들어가지 못한 팬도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걸그룹 슈퍼 몽키즈로 데뷔한 아무로 나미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솔로로 전향한 뒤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. 인형 같은 외모와 미니스커트 패션은 일본 소녀들 사이에서 신드롬을 일으켰고 이천 년대까지 J-팝 전성기를 이끌며 국민 가수로 사랑받았습니다. 결혼과 이혼, 출산 등을 계기로 한동안 침체기에 빠졌지만 이천칠 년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재기에 성공했습니다. 이십오 년간 꾸준히 음반을 발표하며 음악계 정상을 지켜온 아무로 나미에는 지난해 구월 돌연 연예계 은퇴를 선언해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은퇴 선언 후 발매한 베스트 앨범은 이백삼십만 장이 팔리며 밀리언셀러가 됐고 지난 이월부터 시작된 마지막 세계 투어는 전 세계 팬들로 넘쳐났습니다.
我非常喜欢他的笑容，深深打动我的心。
奈美江さん、えー、もう人生のすべてです。人生的全部。
はい。もう私の青春のすべてですね。
すべてですね。
所有的青春。
교도통신은 아무로 나미에의 마지막 공연의 시작과 끝을 이례적으로 속보로 타진했으며 산케이 신문 등 주요 언론도 시대의 아이콘이 떠났다며 J-팝 여왕의 은퇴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. 도쿄에서 연합뉴스 김병규입니다.